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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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목소리가 왜 이러죠? 멀쩡했는데. 오늘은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왠지 특별한 소스에 특별한 면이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는데 그냥 시중에 파는 스파게티 소스, 시중에 파는 스파게티 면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. 시중에 파는 소시지도 있네요. 플레이팅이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접시를 새로 샀어요. 그렇습니다. 새 접시 자랑 한번 했습니다. 그냥 일반 스파게티 면에 일반 토마토 소스인 것 같은데요. 면이 100g이라고 합니다. 삶기 전에 무게가 100g이겠죠? 광고도 아닌데 뭐 적당히 먹고 혈당만 재보면 되지 않을까요? 마녀가 또 너무 성의 없이 찍었다고 뭐라고 할까봐 좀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괜찮지 않겠습니까? 어차피 스파게티인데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게 생겼네. 어? 스파게티 젓가락으로 먹으면 안 되잖아. 예, 그런 게 어딨어. 그죠? 색다른 건 하나도 없는 그냥 일반 스파게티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스파게티인데 젓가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젓가락질 잘 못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우리 딸보다 제가 젓가락질을 훨씬 더 잘해요. 이렇게 먹고는 있는데 면 요리는 족기가 힘들어요, 원래. 근데 모르겠어요. 그냥 뭐랄까, 그나마 스파게티 면은 라면이나 국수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스파게티 면이 혈당이 덜 오르는 것 같은 느낌은 받았어요. 생각해보면 뭐 사실 왜인지 모를 것도 없는 게 라면이나 국수 면발 같은 것들은 물에다 담가 놓으면 엄청 풀어져 버리잖아요. 근데 스파게티 면은 그래도 좀 형태를 더 오래 유지하지 않나요? 그렇다라는 건 소화하는데도 조금 더 더디게 되지 않을까요? 더 느리게? 확실하진 않습니다. 그냥 그럴 것 같아요. 또 밑에다가 또 누가 남겨주실 수 있는데, 일반적으로 국수나 라면은 밀가루로 만들지만 스파게티 면발은 밀이 원료가 아니고 다른 곡물이 원료이다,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. 근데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? 사실 요리는 진짜 잘 몰라요. 새롭게 당뇨에 걸리셔서 아니면 우연한 기회에 알게 되셔서 저희 채널에 새롭게 유입되시는 구독자분들께 제가 대단한 정보는 없어도 그래도 어지간히 다 통용될 만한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. 처음에는 혈당을 자주 재봐라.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어보고 나서 혈당을 꼭 재봐라. 혈당치를 아끼지 마라. 당뇨에 좋다는 걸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당뇨에 나쁘다는 걸 배제시켜 나가라. 몸을 많이 움직여라. 적게 먹어라. 식탐이 많은 사람이면 당뇨인이 먹어도 되는 만만한 음식을 찾고, 식탐이 막 가득 차 있을 때 아무거나 먹지 말고 좀 괜찮은 거, 그런 걸 많이 먹어라. 당뇨 걸리신 분들한테 제가 하는 맨 뻔한 레파토리가 있는데, 그런 얘기를 해드리기에는 오늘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음식 먹으면서 입에 좀 묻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. 수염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면 이걸 딱 수평 이동을 시켜 볼게요. 바로 턱 밑에 있어요. 높이가 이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우리 떠먹는 거하고 많이 달라요. 그래서 그런 거니 추잡하다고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가끔 가다가 입 주변에 막 뭐 묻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마녀는 날려버리고 싶은데 이게 흐름이 있으니까 못 잘라버리는 거예요. 내용이 이어지는 거라서 잘라내버릴 수는 없는데 입에 뭐가 붙어있어. <laughs> 그럼 마녀 죽는 거죠. 막 승질나서. 혹시라도 그런 영상이 있거든 너무 나쁘게 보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려봅니다. 그릇이 예뻐서 어제 식당에서 보고 야 이거 괜찮다라고 마녀랑 얘기를 했는데 벌써 도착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의 유통 대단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게 소리가 많이 나네. 이거 접시 두 개 갖고서 손잡이 달고 빵빵빵 때리면, 어? 그런 건 우리 딸한테 들키면 안 되지. 오늘 그냥 제일 노멀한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를 먹어봤습니다. 면은 100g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따라 스파게티를 평상시보다 좀 천천히 먹은 편이거든요. 면이 100g 밖에 안 된다 그랬는데 속이 꽉 찬 건 아니지만 적당히 뭐 참고 넘어갈 수도 있겠는 정도의 양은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렇습니다. 오늘 스파게티 중에 제일 흔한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를 먹어봤습니다. 혈당의 변화 한번 보시죠. 잘 먹었습니다.